안녕하십니까. 도면 해독의 정석 일휘소탕 정동은입니다. 2022년 7월 27일 수요일, 오늘 학습의 주제는 솔리드웍스에서의 단위 설정이 잘못되었을 때와 표제란, 윤중표, 윤곽선, 중심마크, 표제란 그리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솔리드웍스의 기능을 활용하여 윤중표를 그릴 수 있다. 첫 번째로 단위 설정에 대해서 설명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윤중표 그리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솔리드웍스로 단위 설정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파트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MMGS라고 하는 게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클릭하시게 되면 IPS로 되어 있는 분들은 MMGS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 한번 맨 처음에 프로그램을 설치하고 IPS로 이 MMGS를 선택하지 않고 그냥 확인을 누르면 IPS로 설정이 돼요. 인치 치수로 설정이 되기 때문에 이게 안 바뀝니다. 그래서 이걸 바꾸는 방법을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여기에서도 바꿀 수 있고 MMGS를, 그 다음에 옵션에 들어가셔서 문서 속성에서 단위에서 MMGS를 바꿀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설정을 바꿨으면 다른 이름으로 파일을 저장을 하시는데, 파일 형식을 템플릿 파일, 지금 파트 템플릿 파일로 이렇게 저장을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이제 템플릿 파일이 나오게 되는데요. 파트 템플릿 있는 이걸 선택해서 이미 있습니다. 바꾸시겠습니까? 예. 이렇게 설정을 바꾸셔서 다시 실행하시게 되면 이제 다시는 IPS로 되지 않고 항상 MMGS로 나오게 됩니다. 이상으로 단위 설정을 좀 설명을 드렸고, 바로 이제 윤중표 그리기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면으로 들어갈게요. 자, 지금 현재 도면을 클릭하게 되면 시트 형식 크기라고 하는 관리자 창이 뜨게 되는데요. 우리는 표준 크기를 A 재료나 뭐 이렇게 보면 이 표제란이 있어요. 우리가 원하지 않는 표제란이 있기 때문에 시험 볼 때에는 지금 현재 표준 규격 시트를 우리는 A3를 사용할 거고, 사용자 정의 크기, 시트 크기 우리가 임의로 정해서 지금 현재 420과 297 가로 세로를 이렇게 설정하고 쓰고, 또 개인이 개별적으로 치수를 조정하셔도 됩니다. 근데 우리는 A3로 시험에서 출력을 해야 되기 때문에 420, 297, 또 A4로 출력하는 분들은 297, 210으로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셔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확인.
누르시게 되면 지금 사각형이 만들어졌는데요. 지금 뒤에 보이는 바탕화면에 보이는 이 흰색 판과 사이즈가 안 맞는데요. 이 부분은 시트 1이라고 좌측에 보이죠? 디자인 트리에 여기서 우클릭을 하셔가지고 시트 형식 편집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사이즈가 딱 맞게 됩니다. 다시 되돌아가기. 자, 그 다음에 이 시트는 우리가 어디에서 또 바꿀 수 있냐면 여기서 우클릭해서 속성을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 현재 배율이 1대1로 돼야 되죠. 그 다음에 삼각법으로 돼야 됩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 여러가지 영역 파라미터는 뭐 여백에 대한 부분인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필요하시면 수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되도록 하고 확인 눌러 주시게 되면 이제 설정이 다 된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윤중표를 그리기에 앞서서 가장 먼저 해야 할 것은 레이어를 만들어 줘야 됩니다. 지금 현재 이게 레이어인데요. 이 레이어와 지금 현재 툴바가 두 개가 나와져 있습니다. 레이어 툴바하고 주석 툴바하고. 만약 이게 이렇게 없다고 했을 때 이제 툴바들을 꺼내야 되겠죠. 상단에 오른쪽에 우클릭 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이제 관리자 이와 같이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필요한 거 레이어죠. 레이어 체크하게 되면 이게 이런 데 이렇게 숨어져 있어요. 이렇게 숨어져 있거나 이런 데 이렇게 숨어져 있기 때문에 이걸 드래그해서 이렇게 갖다가 위에다 갖다 이렇게 배치시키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석도 꺼내야 되죠. 주석을 체크하셔서 이렇게 주석 툴바도 요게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 가 있는 경우들이 있으니까 드래그 하셔서 이렇게 위에다 갖다 이렇게 배치를 좀 하시고, 자, 이렇게 준비가 됐으면 레이어를 설정을 해야 되겠죠. 우리는 5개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5개, 0, 1, 2, 3, 4까지만 만들어서, 자, 0번은 빨간색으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가는 실선으로 두고요. 실선은 0, 두께는 0.18로 하겠습니다. 레이어 1은 우리 색깔은 여기는 아직 바꾸지 않겠습니다. 이름을 수정해도 되는데요. 일단 레이어 1은 두께를 0.18로 하고 스타일을 1.3선, 우리 중심선으로 사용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2는 파선, 점선으로 되어 있죠. 점선. 그 다음에 선 두께를 0.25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레이어 3은 실선이고요. 우리 외형선으로 사용할 겁니다. 0.35. 그 다음에 레이어 4는 윤곽선으로 사용할 겁니다. 0.5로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확인. 그러면 이와 같이 이제 레이어를 만들어 놨는데요. 여기에 우리가 평소에는 우리가 뭘로 사용을 해라? 레이어 0번으로 사용을 해라 라고 이렇게 지정을 해 주시고, 이제 본격적으로 윤중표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케치에 가셔서 사각형을 이렇게 하나 그려줍니다. 자, 그 다음에 지금 사각형의 꼭지점, 여기에 좌표값을 X를 0으로 Y도 0으로 바탕화면 클릭하시게 되면 이 꼭지점이 이쪽으로 이동을 하겠고, 이쪽 꼭지점은 420, X가 420, 또 Y가 297 하면 되겠죠. A4로 하시는 분은 297, 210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치수값을 넣어도 됩니다. 그냥 치수로 하셔도 돼요. 0,0 한 뒤에 치수로 넣으셔도 되는데, 이 치수를 또 지워줘야 되니까 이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점으로 좌표를 잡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요소 오프셋을 하겠습니다. A3로 하시는 분들은 10, A3로 그 윤중표를 만드시는 분은 10 한번, 5 한번 이렇게 이제 사각형을 이렇게 그려주시면 되겠고, 이렇게 여기 간격이 여기가 10, 여기서 여기 간격이 5로 해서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고, A4로 하시는 분은 5, 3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A3니까 오프셋을 10으로 놓고 바깥에 사각형을 클릭하고, 자, 요소 오프셋 누르고 체인이 선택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바깥에 사각형을 클릭하시게 되면 이렇게 이제 노란 선이 나오는데, 사각형 안쪽으로 클릭하시게 되면 사각형이 하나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오프셋 5로 하면 되겠죠. 5로 해서 이쪽 안쪽 사각형을 클릭해서 안으로 클릭. 그럼 두 개의 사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직선을 그어줘야 되겠죠. 중심 마크. 지금 현재 중간점에서 이쪽 중간점, 그 다음에 이쪽 중간점, 이쪽 중간점에다가 이렇게 찍어주시면 되겠고, 잘라내기 하겠습니다. 이쪽 십자선만 잘라내기 하고 ESC 누른 후에 요거 delete 키로 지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우리가 원하는 지금 이 두 번째 사각형하고 이 중심 마크가 필요합니다. 나머지는 필요가 없어요. 지우겠습니다. 클릭하셔서 del, 클릭하셔서 del, 잘못 이거 지우면 안 되죠. 이걸 지워야 되죠. 그 다음에 요거 안쪽 거, 그 다음에 바깥쪽 거 사각형을 선분을 4개를 다 이렇게 지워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게 되면 구속 조건을 부과할 수 있는 Property Manager 창이 뜹니다. 이게 삭제가 다 안되면 다른 그 내용이 뜨기 때문에 반드시 이 다 삭제를 하시고 바깥의 사각형과 안의 사각형을 전부 다 삭제한 후에 그 다음에 고정 위치가 변경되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사각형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레이어를, 이게 윤곽선이니까 레이어를 4번으로 지정을 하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우리가 윤곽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는 표제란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각형을 하나 적당하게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선을 이제 그어 줘야 되겠죠. 우리는 지금 부품란은 지금 현재 하나만 있기 때문에, 또 국가기술 자격 시험 보는 분들은 부품란이 보통 4개에서 5개 정도 되니까 칸을 더 이렇게 4칸을 만들으시고, 국가기술 자격 시험 보는 분은 요구사항에 따라서 칸을 만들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로선도 한번 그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15만큼, 그 다음에 45, 그 다음에 35, 25, 그 다음에 15, 이렇게 이제 떨어지는 간격을 우리가 만들어 줄 겁니다. 치수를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현재 여기는 120 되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스케치가 이제 사이즈에 맞춰서 움직이면 이렇게 이게 따로 떨어져 나올 수 있는데 이렇게 옮겨 주시면 되겠죠. 여기도 좀 이렇게 옮겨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좀 옮겨 주시고, 여기도 이렇게 좀 옮겨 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현재 여기서 여기가 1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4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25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는 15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각각의 칸은 10mm씩 하겠습니다. 이쪽 10mm, 여기도 10mm, 여기도 이 선도 10mm. 이렇게 치수를 기입할 때도 이 선, 이런 점 찍으시면 안 됩니다. 선, 정확히 선이 필요하면 선을 선택하셔 가지고 치수를 기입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위치에 맞게끔 잘 배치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라인을 하나 이렇게 그려 주겠습니다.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라인을 하나 이렇게 그려 주시고, 자, 여기에서 이 선과 이 선과 이 선의 간격이 35가 되겠습니다. 35. 좀 이렇게 좀 35 일단 먼저 바꾸고 이렇게 좀 확대를 좀 해보고, 여기 35죠. 자, 치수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쪽이 15, 이쪽이 45, 이쪽이 25, 이쪽이 15, 그 다음에 이쪽은 각각 10mm씩 되겠습니다. 10mm씩.
이렇게. 그 다음에 우리가 필요없는 선이 있습니다. 요소 잘라내기로 현재 여기가 필요가 없습니다. 여기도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시게 되면 지금 우리가 필요한 표제란과 부품란의 표를 만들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다 만들어진 후에 지금 현재 요것들을 삭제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치수를 기존에 한 것을 다 삭제를 하세요. 삭제하고, 자, 전체 드래그를 해서 마찬가지로 고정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고정. 그래야 위치가 틀어지지 않겠죠. 그 다음에 이 선과 요 선, 요 두 개의 선은 레이어를 3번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우리가 이쪽 그 검은색 테두리 안에는 표제란, 이쪽 위로는 부품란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자를 써야 되겠죠. 문자는 지금 현재 주석 툴바에 있는 노트에다가 이렇게 숫자 1 자, 확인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갖다 ESC 하나씩 계속 드래그 하시면서 복사를 ESC 누르고 복사식으로 이렇게 됩니다. 클릭해서 ESC, 다시 클릭해서 ESC, 클릭해서 ESC, 클릭해서 ESC, 클릭해서 ESC, 이렇게 전부 다 문자 그 숫자를 일자를 이렇게 갖다 놓고, 자, 완료가 됐으면 문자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작품명, 여러분들 이제 만약에 이제 국가기술 시험 보시는 분들은 뭐 동력 전달장치나 지그 뭐 이런 게 나오겠죠. 그러면 그렇게 동력 전달장치나 지그로 써주시면 되고, 우리 지금 현재 지금 이걸 학습하는 학생들은 3D 모델링 이렇게 기입하시면 될 것 같아요. 3D 모델링 001 과제 이렇게 해서 작성을 해주시고, 그 다음 이쪽은 척도라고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각법. 자, 지금 현재 척도는 지금 현재 NS입니다. 대문자로 NS, non-scale. 그 다음에 각법은 지금 현재 국가기술자격 시험 보시는 분의 지금 3D 형상 모델링 배치에 들어갈 때는 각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각법은 그냥 비워두면 되겠습니다. 근데 우리 지금 현재 학생들은 지금 현재 각법이 필요합니다. 삼각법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죠. 삼각법 이게 삼각법이라고 되어 있네요. 삼각법, 각법으로 이렇게 적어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품번, 이쪽은 품명, 그 다음에 여기는 재질 되겠습니다. 더블 클릭 해야 됩니다. 여기는 수량, 여기는 비고. 그 다음에 품번은 1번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품명은 001 과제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국가기술자격 시험 보시는 분들은 뭐 보스다, 축이다, 풀리다, 기어다 이렇게 작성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재질은 우리 지금 현재 3D 모델링 001 가공 과제는 알루미늄입니다. 그래서 영어로 AL로 작성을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수량은 1개고요. 비고는 현재 없습니다. 이렇게 이제 정리하고 위치를 이제 잡아주시면 됩니다. 위치를 적당하게 이렇게 중간쯤에 이렇게 잡아주시면, 네. 그래도 이렇게 중간쯤에, 그 다음에 이 작품명도 여기는 이제 글자가 좀 작으니까 더블 클릭해서 4.5로 하겠습니다. 4.5로 좀 키워주시고, 여기도 4.5로 키워주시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당하게 이렇게 중간점에 이렇게 위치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좀 틀어져도 괜찮습니다. 이왕이면 보기 좋게 해주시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표제란하고 부품란을 완성을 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표제란과 이쪽 상단에 부품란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 우리 그 확인란을 하나 만들어 줘야 돼요. 지금 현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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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시고, 라인을 지금 현재 두 줄을 이렇게 더 그어 주겠습니다. 이렇게 두 줄을 더 그어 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라인을 이렇게 세로로 한 줄을 이렇게 그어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치수는 지금 현재 여기는 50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 선과 이쪽 선의 치수는 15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각의 선의 간격은 10mm로 하겠습니다. 8mm로 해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A3는 지금 뭐 10mm 해도 충분하다는 생각이 들어서 10mm로 자, 이렇게 해주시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게 다 됐으면 이것을 그 치수를 이렇게 지워주시고, 치수를 여기 또 여러분들이 못 봤을 수 있으니까 여기 15, 여기 50, 여기는 각각 10mm씩 자, 이 치수가 지금 현재 여기는 15, 이쪽은 50, 이쪽은 각각 줄의 간격은 10mm입니다. 자, 이렇게 이 확인란이 완성이 됐으면 치수를 아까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워주시고, 전체 요 부분을 드래그해서 고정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자를 하나 가져와야 되겠죠. 우리 아까 해놓은 거 이렇게 컨트롤 키 눌러서 복사해 오셔도 됩니다. 자, 요 위치를 시켜줘야 되겠죠. 여기에 하나, 그 다음에 컨트롤 키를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컨트롤 키 누르고 이렇게 드래그를 하시면 되고, 두 개를 한꺼번에 이렇게 드래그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지금 현재 우리 학생들이 하는 과정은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입니다. 국가기술자격 시험 보시는 분들은 뭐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아니면 일반기계 기사, 기계설계 산업기사 이렇게 금형설계기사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자, 여기는 성명을 기입하시면 되겠습니다. 성명, 여기는 여러분들의 이름을 일휘소탕 이렇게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고, 여기는 품번, 아니 학번, 국가기술 시험 자격 보시는 분들은 그 번호 부여받으시죠? 그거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지금 현재 우리 학생들은 학번, 그 다음에 학번이 뭐 1108이다, 1107 이렇게 해주시고, 위치도 이제 적당하게 잡으시면 되겠죠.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적당하게 잡아주시면 확인란도 작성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여기 확인란 표제란까지 작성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부품 번호를 하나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 숫자 1을 컨트롤 키 눌러서 하나 이렇게 복사를 해 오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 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문자 크기를 4.5로 해주시고 이렇게 위치시키시면 되겠죠. 작업 공간이 조금 변경돼서 지금 현재 여기 보기에서 작업 공간 뭐 대형화면 이렇게 나오죠. 또 보기에서 작업 공간을 기본형으로 이렇게 다시 해주시면 요 상단에 아이콘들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 상태에서 이제 우리가 도면을 불러와야 되겠죠.
자, 도면을 불려와야 되기 때문에 이제 view layout으로 가서 여러분들이 작업한 문서를 찾아보기를 통해서 바탕화면에 뭐 이렇게 파트 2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지금 현재 이와 같이 이제 뜨는데 이렇게 클릭하지 마시고, 원래는 이렇게 미리 보기가 지금 체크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미리 보기 하시면 되겠습니다. 미리 보기. 자, 그 다음에 아직 클릭하지 마시고 여기서 표시 유형을 모서리 표시 유형으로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사용자 정의 크기 배율을 1:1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 정면도의 선택을 이 정면도로 선택하고, 아니면 뭐 이쪽으로 나는 이쪽으로 하겠다, 뭐 저쪽으로 하겠다, 뭐 다 다르게 여러분들이 하시면 되겠죠. 투상도별로 뭐 우측면도, 좌측면도, 뭐 저면도 뭐 이렇게 필요한 대로 하시면 되는데, 지금 현재 정면도로 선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면조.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오른쪽으로, 그 다음에 위쪽으로, 그 다음에 좌측으로, 그 다음에 저면도, 그 다음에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두 군데 이렇게 뽑아주시면 되겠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지금 현재 기존의 틀과 이게 지금 모양이 지금 사이즈가 바뀌었는데요. 이럴 때는 이 시트 형식에서 속성에 들어가서 이 지금 배율이 지금 바뀌었어요. 배율을 1로 다시 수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딱 맞았죠. 그리고 또 이 view를 움직일 때는 이렇게 view 쪽에 가면 이 화살표가 십자 모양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정면부 기준 view죠. 기준 view를 움직이면 전체적으로 이렇게 다 움직이게 되고요. 만약에 개별로 이제 막 좌측면도만 이렇게 움직이겠다면 이쪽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움직일 때 이 view의 오른쪽 테두리 그쪽 부분을 옮겨 주셔야 되지, 실제 투상도를 옮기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쪽 테두리 쪽에 이쪽에 화살표가 나올 때 이렇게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내가 이 투상도를 바꾸고 싶다, 투상도를 뭐 정면도에서 평면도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이 지금 이 투상도가 이렇게 나왔을 때를 클릭하시면 안 되고 이쪽 테두리 쪽을 더블 클릭하시게 되면 이와 같이 창이 뜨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렇게 바꾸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이렇게, 네, 우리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적절한 위치에 이렇게 배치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배치하기 전에 이제 정면도를 기준으로 놓고 우측면도가 필요하냐, 좌측면도가 필요하냐, 또 평면도가 필요하냐, 저면도가 필요하냐, 상황에 따라서 필요 없는 것은 삭제해 줘야 되겠죠. 예를 들어 정면도를 기준으로 우측에서 보여줄 필요가 있었을 때 우측면도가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좌측은 그러면 굳이 필요가 없다, 그럼 삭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택해서 그 다음에 저면도가 필요 없다, 저면도 삭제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일단 먼저 view를 뽑아 놓고 정면도를 놓고 여러분들이 판단을 한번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정면도에서 지금 현재 위쪽에 두께를 보고 싶다, 또 우측면도에 두께를 보고 싶다, 이렇게 했었을 때 투상도를 뽑아주시면 되겠고, 등각view는 이제 적절한 위치에 놔주시면 되겠고, 국가기술 자격 시험 보시는 분은 이게 필요가 없죠. 이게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이 상태에서 요것만 요렇게 위치시켜서 이렇게 두 개 등각view를 이렇게 이제 해놓고 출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원상태로 놔두고 이와 같이 이제 출력물을 이제 배치를, 이게 레이어를 안 바꿨죠. 아까 지금 현재 레이어가 없네요. 자, 이 상태에서 레이어가 아까 지금 사라졌는데요. 여기서 다시 제가 껐다 켰습니다. 저장해서 우클릭해서 레이어를 꺼내 주시고, 그 다음에 주석도 꺼내 줘야 되겠죠. 이렇게 꺼내 주고, 지금 현재 요거 레이어를 3번으로 바꿔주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지금 현재 여기 빨간색이죠. 출력할 때에는 여기가 자, 검은색이 돼야 되겠죠. 레이어를 빨간색인 것을 검은 것으로 이렇게 검은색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 바뀌었습니다. 자, 정상적으로 출력될 거고, view를 이제 적당하게 위치를 시킨 후에 이제 여러분들이 출력을 할 때에는, 자, 인쇄를 누르시고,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이 시험장이나 있는 그 프린터 드라이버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예를 들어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고, 지금 페이지 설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문서 설정 시트, 그 다음에 용지에 맞춤 되어 있는데요. 지금 현재 용지 사이즈가 A3로 출력이 돼야 되죠. 우리 그 지금 현재 학생들은 A4로 출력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흑백으로 나와주면 되겠죠. 용지에 맞춤 해주시고, 미리 보기, 항상 미리 보기를 하는 습관을, 자, 여기서 프린터를 다시 페이지 설정에서 A3로 하고, 여기서 용지에 맞춤하고 배율로 한번 해볼게요. 미리 보기, 배율이 더 좋습니다. 배율로 해서 이렇게 실제 지금 선 두께가 다 제대로 나오고 있죠. 선 두께가 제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이제 인쇄 누르시게 되면 출력을 하시면 되겠죠.
자, 닫기. 출력하시면 됩니다. 그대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서 인쇄를 클릭하고 드라이버를 설정하고 페이지를 설정을 확인한 후에 반드시 배율로 해서 용지 사이즈 맞추시고 방향, 가로 방향, 미리 보기를 잘 하셔야 돼요. 미리 보기 하시고 확인한 후에 미리 보기를 하고 그 다음에 확인, 그 다음에 확인 누르시면 되겠죠. 그러면 인쇄가 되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3D 모델링에서 솔리드웍스에서 윤중표 그리기, 또 표제란, 중심마크, 또 확인란까지 부품번호까지 한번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습의 주제 단위 설정하고 우리가 윤중표 그리기를 살펴봤습니다. 그 다음에 단위 설정은 그 템플릿 자체를 MMGS로 설정을 바꾼 후에 템플릿을 바꿔야만이 앞으로는 그 MMGS로 단위가 돼서 되는 것을 확인을 했고, 윤중표 그릴 때 레이어 설정, 그 다음에 윤중표를 지금 선생님과 같이 실습한 내용 그대로 여러분들이 한번 작업을 해 보시기 바랍니다. 또 시험 보실 때나 또 여러분들 작업하실 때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